오늘은 에스겔 십구 장을 통독합니다. 에스겔 십구 장은 십칠 장의 비유에 이은 사자와 포도나무 비유입니다. 사자 비유는 유다의 두 왕 여호아스와 여호야긴의 비극적인 종말을, 포도나무 비유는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의 멸망을 경고한 것입니다. 그러면 에스겔 십구 장을 통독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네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으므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오늘 에스겔 십사, 십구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짓게 했는데 이스라엘 고관은 젊은 사자들과 물가에 심긴 포도나무 비유를 하십니다. 물어뜯는 법을 배워 사람을 해치자 애굽으로 바벨론으로 끌고 갔고 왕의 규가 될 만한 가지들이 불에 타버려 아무것도 남지 않았음을 비유로 이스라엘 고관들의 비참한 삶을 슬픈 노래로 오늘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알아, 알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힘, 자신의 능력을 믿고 교만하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아무리 용맹한 젊은 사자도 사로잡혀 끌려가고 아무리 물가에 심겼어도 뽑혀 마른 가지가 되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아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에 순종하지 않으면 바로 그것은 멸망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반석임 우리가 잊지 말고 오늘도 겸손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오늘도 한번 묵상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